우리와 영원히 함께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유년부와 초등부가 연합해서 함께 드리는 예배예요. 그래서 자, 우리 초등부 친구들은 낯설 수 있는데 주보에 보시면 초등부 친구들 주보 받았죠? 거기에 보면 퀴즈가 나와 있습니다. 그 퀴즈가 설교를 들으면서 퀴즈를 하나씩 풀어가면 될 것 같아요. 우리 유년부 친구들도 알고 있죠? 주보에 펼치면 퀴즈가 있습니다. 설교를 들으면서 그 퀴즈를 풀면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우리가 지난 몇 주간 다윗이라는 인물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가고 있어요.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아가고 있답니다. 그리고 오늘도 역시나 다윗에 대한 이야기예요. 다윗이 왕이 되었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로 잘 순종하는 다윗이 왕이 되었고, 다윗이 왕이 되자마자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선물을 주셨어요. 바로 평화라는 선물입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말씀을 너무나도 잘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선물을 주셨고, 그 선물이 바로 평화라는 보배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셨어요. 그런데 다윗이 하나님이 주신 평화가 너무 좋으니까 하나님한테 무언가 해드리고 싶은 거예요. 하나님께 평화를 선물로 받았으니 다윗이 하나님께 무엇인가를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것이 바로 무엇이냐? 무엇일까? 바로 첫 번째 퀴즈와 연결이 됩니다. 사실 다윗은 왕이 되자마자 아주 으리으리한 궁전에 살고 있었어요. 너무나도 좋게 살고 있었죠. 그런데 반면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있는 상자, 법궤죠. 법궤. 법궤는 천막에 있었어요. 천막. 다윗은 너무나도 좋은 곳에 살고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있는 법궤는 허름한 천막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생각을 했답니다. 이 법궤를 좋은 곳으로 모시면 어떨까? 왜냐하면 이 법궤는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다윗이 그렇게 생각을 했답니다. 그러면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 법궤가 왜 중요할까요? 왜? 첫 번째 퀴즈입니다. 법궤가 왜 중요할까? 하나님이 땡땡 하시기 때문이에요. 땡땡이 뭘까?
힌트, 히읗, 쌍기역. 뭘까요? 두 글자? 뭘까? 함께죠, 함께. 자, 법궤가 중요한 이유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이에요. 법궤가 있다라는 말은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는 얘기고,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는 이야기가 무엇이에요? 하나님이 지금 다윗과 함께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다윗은 곰곰이 생각하다가, 아, 이 법궤를 좋은 곳에 모셔다 드려야 되겠다 라고 다윗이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나단 선지자라는 사람과 함께 이 이야기를 나누었답니다. 법궤를 좋은 곳에 놔둬야 되겠다. 그래서 법궤를 모시기 위해서 큰 아주 좋은 건물을 지어야겠다. 이 건물이 바로 무엇일까요? 바로 두 번째 퀴즈입니다. 뭐라고요? 그렇죠. 성전입니다. 성전. 옛날로 치면, 지금으로 치면 교회, 옛날로 말하면 성전이죠. 성전을 만들려고 다윗이 시도를 했어요. 다윗이 성전을 만든 것이 아니라 이제 성전을 만들어야지 결심하고 결단을 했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다윗을 찾아오셨어요. 엄밀히 말하면 아까 나단 선지자라는 사람과 이야기했댔죠. 나단 선지자에게 꿈으로 하나님께서 찾아오셨답니다. 왜 찾아오셨느냐? 네, 안 넘어가죠? 네, 왜 찾아오셨느냐? 하나님께서 다윗의 마음을 알고 다윗이 만들려고 하는 성전을 만들지 못하게 하려고 막았어요. 다윗은 분명히 좋은 마음으로 성전, 하나님의 집을 만들려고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막으셨답니다. 하나님의 집을 만들지 마라. 왜? 하나님께서 더 좋은 것을 다윗에게 주고 싶었기 때문에 만들지 말라고 하셨어요. 더 좋은 것이 무엇일까? 더 좋은 것. 그것은 바로 세 번째 퀴즈와 연결이 바로 됩니다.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신 거예요. 다윗아, 너는 성전을 만들지 마. 내가 대신에 하나님인 내가 너의 집을 만들어 줄게. 다시 말해서 하나님인 내가 너에게 영원한 나라를 선물해 줄게.
조금 더 나아가서 하나님인 내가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서 너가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도록 약속할게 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 다윗의 후손인 땡땡땡을 통해 영원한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주신다고 했는데 이 땡땡땡은 누구일까요? 하나님의 아들 누구? 하나님의 아들 누구? 그렇죠. 세 번째 퀴즈의 정답은 예수님이 되는 것이랍니다. 우리 친구들, 하나님이 오히려 약속하셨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일하신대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미리 찾아오신대요. 어떻게요? 하나님께서 영원한 나라, 영원한 나라를 우리에게 선물로 주시겠대요. 누구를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을 통해서 영원한 나라를 우리에게, 다윗뿐만 아니라 여기 앉아있는 우리 친구들에게, 강도사님에게, 모든 사람에게 선물로 주겠다고 약속하는 거예요. 영원한 나라가 뭘까요? 쉽게 말해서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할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살아있을 동안에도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고 나중에 죽어서도 천국에 갈 수 있는 것을 약속한 것이 바로 오늘의 말씀이랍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 오늘 이 말씀은 구약에 있는 성경 말씀 중에 가장 중요한 말씀이라고 할 수 있어요. 한 가지를 꼽으면 요거라고 할 수 있다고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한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겠다고 약속한 말씀이기 때문이에요. 비록 설령 우리가 죄를 지을지라도 잘못을 할지라도 우리를 벌하지 아니하시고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겠다고 약속한 말씀이 바로 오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살든지 중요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가 많이 가지든 적게 가지든 부자이든 아니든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약속하셨어요. 하나님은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신다. 그것이 바로 오늘 말씀의 중요한 키포인트라고 할 수 있답니다. 그래서 보세요. 오늘 이 말씀 11절에도 나와 있죠. 다윗이 자신의 노력으로 내가 기도를 많이 해서 찬양을 많이 해서 예배를 많이 해서 헌금을 많이 해서 하나님과 영원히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다윗의 집을 지어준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영원한 나라를 우리에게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잘 알아야 돼요. 내가 착하다고, 내가 나쁘다고 하나님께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함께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헌금을 많이 낸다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그냥 우리를 위해서 영원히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우리가 많이 가지고 있든 그렇지 않든, 우리가 착하든 그렇지 않든 상관없이 우리의 어떤 모습을 보지 않고 그냥 우리가 사랑스러워서 좋아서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셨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제대로 알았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은 그냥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는 분이구나. 나를 절대로 버리지 않는 분이구나 라는 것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다윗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이 영원히 함께 하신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졌고 지금도 우리 친구들에게 똑같이 적용이 된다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마지막 퀴즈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의 열심으로, 우리의 노력으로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할 수 있다는 것이 바로 1번이에요. 다윗이 만들려고 한 성전. 나의 노력으로, 나의 열심으로 하나님과 영원히 할 수 있다. 그것이 1번. 2번은 뭐냐? 하나님이 그냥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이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신다는 것이 바로 2번이에요. 일단 우리 친구들 1번과 2번 중에서 무엇이 영원할까요? 그렇죠. 하나님이 하시는 것, 하나님이 직접 만드시는 것이 바로 영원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일하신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신다 라는 것을 우리 친구들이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네, 또 안 넘어가네.
친구들, 오늘 이 다윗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꿈속에서 이야기하신 것은 바로 내가 무언가를 많이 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그냥 우리와 함께하고 싶어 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여기에 있는 모든 친구들과 영원히 함께 하실 거라고 약속하셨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약속하셨어요. 우리 친구들이 잘못을 하든 안 하든 부자이든 아니든 상관없어요. 하나님이 그냥 약속하셨어요. 우리 친구들과 영원히 함께 할 거다라고 약속을 하셨답니다. 그래서 여기에 앉아있는 모든 친구들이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기억하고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원하는 모습이랍니다. 친구들 모두 다가 항상 기억하길 바래요. 내가 무언가 노력해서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먼저 나에게 다가오셨고 하나님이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신다 라는 것을 우리 친구들이 꼭 기억하면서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무엇을 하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이것을 기억하는 우리 유년부, 초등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어서 말씀을 마쳤어요. 우리 친구들. 강도사님이 기도하고 헌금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강도사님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특별히 이 시간에는 함께 기도하는 시간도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은 좀 낯설 건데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강도사님 혼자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친구들도 함께 기도하는 거예요. 무엇을 위해 기도하느냐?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라고 기도해 주세요. 그리고 한 가지 더 기도할 것은 우리 유년부 친구들 중에 아픈 친구가 있습니다. 우리 1학년 8살이죠. 정예담 어린이가 지난주 주일날 교통사고를 당해서 머리를 크게 다쳤어요. 네. 그래서 속히 회복될 수 있도록 정예담 어린이가 회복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정예담 아버지이자 우리 유년부 선생님인 정규인 선생님께서도 다쳤는데 나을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세요. 그리고 우리 또 중학교 1학년인 이환이라는 친구가 있습니다. 그 친구가 지금 또 암에 걸려서 항암 치료를 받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아픈 이렇게 많은 친구들이 있습니다. 우리 아픈 예담이 또 선생님 그리고 환희를 위해서 함께 짧게 기도, 하나님께서 치료해달라고 기도하고 강도사님이 마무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할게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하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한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다시 한 번 더 기억하게 하심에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영원히 함께 하심을 기억하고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하나님, 함께 기도하기 원하는 것은 우리 정예담 어린이가 또 교통사고를 통하여서 머리를 크게 다쳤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치유해 주시고 만져주시고 하나님께서 찾아가 주셔서 속히 회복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세요. 그리고 하나님, 우리 선생님도 마찬가지입니다. 함께 다쳤는데 하나님께서 치유해 주시고 회복해 주셔서 함께 이 자리에 나와서 함께 예배드릴 수 있는 우리 선생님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이환이라는 우리 친구가 있습니다. 중학교 1학년밖에 안 됐는데 암에 걸려서 이미 항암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 환희의 마음을 다시 한번 더 붙들어 주시고 정말 굳게 만들어 주셔서 또한 치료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셔서 나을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세요. 강도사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귀한 말씀을 듣게 해주시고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언제나 하나님과 함께 한다는 것을 기억하며 살아가며 감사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세요. 그리고 하나님, 우리 아픈 친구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했습니다. 정예담 어린이, 정규인 선생님, 그리고 이완 친구까지도 하나님, 아픈 모든 지체들이 하나님에서 치료되고 치유되어서 함께 예배드릴 수 있는 그날이 다 빨리 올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